안녕하세요. 저는 앱티스 대표이사 정상전이라고 합니다. 저희 앱티스는 어, antibody drug conjugate의 linker 기술을 가지고 있는 어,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그 antibody drug conjugate라는 것은 보통 우리가 과거에 사용하던 독성 항암제를 항체에다가 접합을 시켜서 제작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원래 독성 항암제는 정상세포나 암세포를 다 같이 공격을 해서 머리가 빠진다든가 혹은 뭐 구토가 난다든가 여러 가지 부작용이 있었는데, 그와 같은 독성 항암제를 항체에 접합해서 우리 몸에 투여를 하게 되면은 항체가 독성 화합물을 정상세포보다는 암세포로 주로 가져가기 때문에 앞에서 나타나던 부작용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일종의 표적 항암제 기술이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연구를 하면서 제가 가진 어떤 원천 기술이 에이디씨라는 항암제를 제작하는 데 가장 적합하다라고 판단을 해서 에이디씨를 하게 됐습니다. 어, 저는 원래 어, 약대를 졸업하고 대학원 과정에서 의약화학이라고 하는 유기 합성 관련된 연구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한 십 년 정도 연구한 후에 좀 더 biology 분야도 공부하고 싶어서 미국 유학을 가서 단백질 구조를 규명하는 구조생물학 연구를 같이 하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어, 단백질 위에서 유기화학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이제 지식을 갖추게 됐고요. 그것이 이천 년대, 이천십 년 정도에 ADC 분야가 급성장하면서 제가 가진 지식과 기술을 가장 적절하게 쓸 수 있는 분야가 에이디씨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되었고, 그래서 에이디씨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저희 그 앱클릭이라는 기술은 어, 말 그대로 이제 그 앱티스에서 개발한, 앱티스에서 클릭 케미스트리를 통해서 개발한 그런 기술이다라는 뜻. 여기서 말하는 클릭은 이제 클릭 반응이라는 그런 데서 유래한 건데, 어, 화학 반응 중에 두 개의 화합물이 만나기만 하면 반응이 일어나는 그런 반응이 있습니다. 그 반응을 클릭 리액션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클릭이라는 말이 우리가 총에서 방아쇠를 당길 때 클릭 하는 이 소리가 이제 클릭이에요. 그래서 말 그대로 어떤 만나기만 하면은 반응이 바로 일어나는 그런 반응입니다.
저희 앱클릭이라는 linker는 어떤 항체에 천삼백 개 이상의 아미노산이 있는데 그 천삼백 개 아미노산 중에서 딱 두 군데만 약물을 선택적으로 도입하게 만들어주는 chemical linker 시스템입니다. 근데 저희는 chemical linker 자체가 그 항체의 특정 부위에 결합하면서 특정 아미노산에만 이제 반응성이 높은 기능단을 도입하는 기술이에요. 그래서 쉽게 설명하면은 biologist가 돌연변이 항체를 만드는 과정을 저희는 chemical linker를 사용해서 돌연변이 된 것과 유사한 그런 아미노산으로 이제 바꾸는 그런 기술입니다. 이 기술을 사용하게 되면은, 어, 그 다양한 그 항암제들을 접합시킬 수가 있어요. 화학 반응을 유발하는 그러한 이제 특정한 구조를 기능단이라고 하는데, 그 기능단의 성질에 따라서 화학 반응이 얼마나 빨리 가느냐, 얼마나 늦게 가느냐 결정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클릭 기능단이라는 걸 쓰고 있어요. 클릭 기능단은 예를 들어서 여기 A라는 클릭 기능단이라고 하면은 얘 잘 궁합이 잘 맞는 또 다른 기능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또 다른 기능단을 약물에 이렇게 부착을 하게 돼요. 약물에 부착을 해서 용액 중에 섞어두면 두 개 기능단이 만나면은 약물이 항체의 그 자리에 정확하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작을 하게 되면은 수율이 지금 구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깨끗하게 전환이 돼서 우리가 원하는 그런 항암 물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사실 신약 기술은 대표적인 융합 기술이라고 합니다. 어느 한 가지 기술만 가지고 약을 만드는 건 불가능하고요. 각 기업마다 잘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 예를 들어서 에이디씨의 경우에는 좋은 항체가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좋은 약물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가 항체와 약물을 잘 결합시킬 수 있는 좋은 linker가 필요하고요. ADC 회사마다 그 어떤 회사는 항체를 가진 회사, 어떤 회사는 화학 약물을 가진 회사, 어떤 회사는 linker를 가진 회사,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 저희 앱티스는 좋은 linker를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어, 항체는 이제 항체를 개발하는 국내 여러 회사들과 공동 연구를 해서 공동 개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 저희가 얼마 전에는 이제 와이 바이오로직스라는 그런 기업과 엠오유를 체결하고, 또 국내 이제 엠디 선생님이 이제 만드신, 음, 에임드 바이오라는 회사에서도 뇌암에 잘 듣는 항체를 개발하고 있어서 저희가 그 항체를 가지고 에이디씨를 이제 제작하는 일들을 이제 공동으로 개발을 하고 있고요.
캐나다 소재의 이제 항체 전문 기업이 있어서 아이프로젠 저희와 이제 어, 국제공동연구 사업을 진행 중입니다. 한국, 캐나다 국제공동연구 사업이고, 아이프로젠이라는 회사에서는 항체를 개발하고 저희는 거기다가 이제 표적 항암제를 접합시키는 그러한 기술을 서로 이제 공동으로 이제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말 정도까지 그 프로젝트를 해서 끝낼 계획입니다. 현재 바이오시밀러 하고 있는 회사에서도 에이디씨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항체의 특허가 만료되는 것이 사실은 우리가 이미 예고된 것이었기 때문에 한 십 년 전부터, 한 오, 육 년 전부터도 이 이천십팔 년에서 이십이 년까지 특허가 만료된 항체를 이용해서 에이디씨를 개발하는 연구는 계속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어, 이처럼 특허가 만료되는 항체가 증가하면서 ADC product가 늘어나는 것도 있고, 최근에는 ADC 제작을 위해서 특수한 목적을 가지고 또 항체를 만드는 기업들도 이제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에이디씨용 항체를 새로 개발하는, 또 과거의 개발 과정에서, 어, 항암 항체로 적합하지 않았지만 오히려 지금 다시 되돌아봤더니 에이디씨용 항체로 더 적합하다라고 이제 판단되는 항체들이 있어서 그런 항체를 다시 소환해 가지고 에이디씨를 만드는 이런 연구도 또 진행 중입니다. 특히 벤처 기업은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성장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어, 새로운 기술을 가진 기술자들이 이제 굉장히 필요한데요. 우리나라에서 인력 미스매치가 가장 심한 곳이 바이오 분야 같습니다. 어, 각 대학마다 어, 두 개, 세 개, 심지어는 열 개 정도 되는 바이오 관련 학과가 있는데, 거기를 졸업한 학생들이 biologics 회사에 바로 들어가서 생산이나 연구에 바로 투입될 수가 없어요. 재교육이 필요한데 그 이유가 우리나라의 교육 시스템은 상당히 오래전에 셋업이 된 그런 교육 시스템을 가지고 있고, 또 이런 바이오 의약품 연구에 관련된 연구시설이라든가 장비가 너무 고가예요. 그래서 요즘 재정이 되게 안 좋은 대학 여건에서는 그러한 연구시설을 갖추고 학생들을 교육시킬 만한 여건이 잘 안 됩니다, 사실은. 그래서 제가 회사를 하면서 느꼈던 게, 어, 여기 당장 와서 ADC 연구할 직원을, 연구원을 뽑겠다 그러면 한 명도 뽑을 수가 없었어요. 그런 일을 겪으면서 이런 현상이 우리만 겪는 게 아니고 우리나라 전체에도 필요하고, 또 우리나라 바이오 산업이 발전하려면 보다 우수한 그 학생들이 바이오 관련된 지식을 익히고 현장에 가서 그 사람들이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준비를 시켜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바이오 의약품 관련된 학과를 계속 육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부에는 이제 사 차 산업혁명 혁신 선도대학이라는 어, 교육부에서 준 프로그램이 있어서 그 프로그램을 저희 학교에 유치를 해서 학부 교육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대학원은 최근에 비케이 사업에 지원을 받아서 또 새로운 바이오 의약품 관련된 학과를 어, 만들어 가지고서는 대학원생들을 교육시키고 있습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여러 가지 컨퍼런스가 있어도 잘 가지 못하고, 작년에는 World ADC 컨퍼런스에 제가 발표를 하도록 되어 있었는데 취소가 됐어요. 요즘은 이제 비디오 컨퍼런스를 많이 하고 있고, 거기에 저희 뭐 그 비디 담당 이제 상무가 지속적으로 이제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이오 유에스에이, 바이오 유럽, ADC 컨퍼런스, 그러니까 컨퍼런스는 컨퍼런스 열릴 때마다 계속 나가서 발표하고 있고, 우리가 내일 여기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늘 제 좌우명은 원 없이 살다 가자. 그리고 재밌게 살았다. <laughs> 하고 싶은 거 마음껏 하면서 재밌게 살았다. 딱 자서전에 맨 앞에 한 줄 쓰고 싶습니다. 하루하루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일 인 삼 역을 마다하지 않고 즐겁게 뛰어다니면서 사람 만나는 것도 좋아하고 뭐 연구하는 것도 좋아하고 해서.